여러분, 이번 시간에는 강아지 요독증, 신부전이 이제 발생했을 때 흔히 나타난, 그래서 문제가 많은 요독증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강아지 신장의 기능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. 신장이 이렇게 이제 뭐 콩팥이라고 부르죠. 혈액이 들어왔다 나갑니다. 신장에서 혈액이 들어왔다 나가면서 이렇게 뭐 복잡한 이제 기관을 거치게 되는데요. 이 기관을 이제 거치면서 중요한 기능이 노폐물을 배출하는 것입니다. 단백질이 이제 소화돼 가지고 부산물이 생기는데, 뭐 요소, 암모니아 뭐 이런 것들이 생깁니다. 이게 이제 독성이 있는 물질이기 때문에 신장을 통해서 소변으로 배출을 시켜야지 강아지가 문제없이 건강을 유지하게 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이 뭐 수분을 배출했다가 또 흡수하고 뭐 이런 걸 통해서 또 전해질 이런 걸 이제 배출했다가 또 흡수하고 이런 이 복잡한 이제 기관들을 거치면서 항상성을 유지하는 것도 중요한 기능이고요. 혈압 유지, 빈혈 교정, 칼슘 인대사 이런 것에 관여하는 것이 신장입니다. 신부전은 무엇이냐? 이 신장에서 이제 기능을 수행하는 실질세포가 상해나 손상을 입어서 제 기능을 수행하지 못하는 상태가 신부전입니다. 신부전의 종류는 급성과 만성이 있고요. 요걸 이제 어떻게 판단하느냐 하면 신장 수치 검사를 통해서 이 신부전의 진단을 내리게 되는데요. 뭐 SDMA, BUN, 크레아티닌 이런 것들이 이제 신장 수치입니다. 근데 이 중에서 강아지 신부전을 판단하는 수치는 요 크레아티닌 수치, 뭐 SDMA나 또는 BUN 수치가 정상보다 높으면 아, 신장에 문제가 생겼다, 이거는 알 수 있지만, 그래도 궁극적으로 강아지 신부전을 판단하는 기준은 크레아티닌 수치다. 이걸 꼭 기억해 두셔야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이제 오늘의 주제 강아지 요독증은 어떻게 발생하느냐. 강아지 요독증의 이제 발생 원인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. 뭐 신부전이 중요한 이제 이 원인이지만 요로 결석도 강아지 요독증의 발생 원인이 됩니다. 왜 이제 요 신부전이나 요로 결석이 요독증을 이제 유발하느냐 하면은, 신부전이 발생하면은 이 신장이 제 기능을 수행하지 못하기 때문에 소변으로 노폐물을 배출할 수 없게 되겠죠. 또 요로 결석이 발생해서 요로를 이제 막게 되면 역시 이제 소변을 배출할 수 없기 때문에 신장이 제 기능을 다 해도 이게 이제 소변이 요로가 막혀서 소변이 배출이 되지 않기 때문에 역시 노폐물 배출이 제대로 될 수 없는 것입니다.
이렇게 되면은 이제 배출돼야 될 이런 이제 독성 물질, 뭐 요소나 뭐 암모니아 등등 이런 것들이 그 소변을 배출되지 못하고 혈중에 자꾸 쌓이게 돼서 농도가 증가하게 됩니다. 그렇게 되면 여러 가지 증상들이 나타나는데요. 대표적인 증상이 이제 구토나 설사 뭐 이런 증상입니다. 자, 그럼 강아지 요독증을 치료하고 또 대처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우선 이 증상을 완화시키는 게 중요합니다. 왜냐하면 요독증이 발생하면 구토, 아주 심하게 구토를 계속하기 때문에 탈수 뭐 이런 것으로 발생해서 강아지가 위험에 빠질 수 있어서 이제 항구토제를 사용하거나 또는 이제 이 탈수가 발생했다면은 이제 수액 공급을 해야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 우선 강아지를 좀 편안하고 또 살려야 되는 것이 이제 첫 번째 대처 방법이고요. 그런 다음에는 이제 원인을 파악해야 됩니다. 아까 제가 이제 원인은 크게 두 가지라고 말씀을 드렸죠. 하나는 신부전, 하나는 이 요로 결석. 뭐 신부전도 이제 원인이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. 신장이 기능을 상실하는 원인, 그것이 뭐 독성 물질의 섭취 또는 뭐 신장의 독성이 있는 의약품의 섭취, 뭐 곰팡이 핀 사료의 섭취, 또는 뭐 이뇨제 같은 의약품 섭취.